안녕하십니까, 이루와입니다. 오늘이 10월 15일, 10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비가 쏟아져 가지고 여기가 제2 노지 농장을 조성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농장인데 비가 와서 작업은 못하고 이제 작업 준비를 하느라고 오늘은 그 피트모스를 좀 사왔습니다. 저는 그 깨비 농장 남부 총판 고흥에 있거든요. 거기서 피트모스 두 팔레트, 지금 여기에 퍼놓은 게 두 팔레트입니다. 한 팔레트에 18포씩 250리터 18포씩 해가지고 화물차로 가면 두 팔레트까지는 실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총 36포, 250리터가 36포를 갖다가 퍼 부어놨습니다. 제가 여기 식재를 다 하려면 피트모스가 최소한 15팔레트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요즘에 피트모스가 값이 굉장히 올라갔고 또 좀 더 올라간다고 그러네요. 오늘 이 구입하면서 물어보니까 12월쯤 해가지고 가격이 또 상승할 것 같다고, 지금 뭐 북유럽에서 가져온다고 하는데 거기에 계속 비가 와가지고 피트모스 채취를 못하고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피트모스가 못 들어오니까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또 구하기도 힘들어지고, 가보니까 대량은 안 팔고 각 농가마다 골고루 팔기 위해서 한번 가져갈 때 최대 두 팔레트만 가져갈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또 필요하시면 한 2, 3일 후에 <laughs> 또 오라고 그러는데 2, 3일 후에 자주 가서 자주 갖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요즘 피트모스 대란 같습니다. 피트모스가 계속 구하기 힘들어 가지고 가격은 올라가고 물량은 딸리고 그러나 봐요. 피트모스 판매 업체도 많이 비축하지 않는 업체는 피트모스가 고갈돼 가지고 아예 없는 곳도 있나 봅니다. 그래서 가을 식재를 준비하고 계시는 농가분이 있다면 제 생각에는 빨리 이 피트모스를 먼저 확보를 해야 올 가을 식재를 무난히 마무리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피트모스 사용 않고 식재하면 참 좋은데 <laughs> 그렇게는 힘들 것 같고, 피트모스가 블루베리에는 꼭 필요한 것 같은데, 뭐 다른 좋은 한국에서 국내에서 이 채취할 수 있는 뭔가가 피트모스 대용으로 대체할 수 있는 뭔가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그 블루베리 농사가 굉장히 쉬워질 것 같은데, 꼭 이 국내에서는 없는 피트모스를 꼭 써야 되니까 농가들의 애로사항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첫 피트모스를 두 팔레트를 갖다 부어 놓고 이 앞에 제2 노지 농장 블루가든을, 어제는 블루가든 묘목을 일단 100주만 가져와 봤고요. 여기에 이번 주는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하는 것 같아 가지고 이번 주는 작업을 못 할 것 같고, 이번 주는 계속 피트모스랑 묘목을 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준비를 좀 해놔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이 농장에서 재미있게 놀다 보면 어느새 농장이 완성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피트모스가 귀하니까 요즘에 가을 식재 준비하시는 분들 피트모스 신경 쓰셔야 될 것 같다고 영상 올렸습니다. 식재 준비하시는 분들 먼저 피트모스부터 확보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량도 딸리고 가격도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먼저 피트모스를 확보해 놓으십시오. <laughs> 가을 식재 준비하고 계시는 농가가 있다면요. 이제 날씨가 다음 주부터는 이제 엄청 좀 추워지듯이 날씨가 좀 쌀랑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가을도 한 달이나 지나면 <laughs> 가을도 이제 끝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번개. 얘는 제2 <laughs> 노지농장 지킴이 번개입니다. 번개. 이름이 번개.